나 RC 아니야. 뭐야 이게.
내가 무조건 저 사람들한테는 안 잡는다. 저 둘한테. 내 죽는 한이 있어도 안 잡는다.
내 목소리, 내 마이크에 잡히는 잡음 알아서 처리해라. 너가 편집할 때 수고.
안 돼. 야, 글램 초붕이 맨 뒤에 있는데.
이거 스쿼드 팀전이야?
팀전이야.
알아서 와라.
아, 다음 판에 개인전 한 판 하자.
빨리 와 이것들아.
와! 오,
이거 핫존 아님?
아니야. 개인전이야.
같은데?
그러니까 공중에서 뻑이란 소린데?
뻐기는 건 제일 잘하지. 가자. 거였구나. 어 잠시만.
아,
야.
안 잡혀, 미친.
아유. 설마 둘 다 죽었어?
으아.
아이 둘 다 죽으면 어떡해요.
안 잡혀, 미친.
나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.
<laughs> 저 관전하세요. 저 1등 하는 거 보여드림.
응, 글램 지겠다. 졌다.
그냥 맞고 가, 맞고 가. 아이 개가.
<laughs> 배우 중심 정말.